이번에는 인베스팅닷컴 기준 주가 상승률 상위 기업입니다. 새롭게 맞이한 뉴노멀 시대에서 가장 각광받고 있는 언택트 수혜주죠. 줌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즈인데요. 정확히 어떤 기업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뭐 회사나 대학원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줌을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건데 주가가 그만큼 굉장히 많이 올랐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 미국 뉴욕 증시가 이월 달에 코로나십구 사태 전에 신고가를 쳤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 줌비디오는 전혀 움직임이 없었어요. 그래서 언제부터 움직였냐면은 미국에서 코로나십구가 본격적으로 확산이 되면서 시장에서 좀 감지됐던 게 이월 말인데요.
어...
그러니까 이월 말부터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유월 들어서 특히 이제 미국에서 경제 재개에 따른 코로나십구 재확산 우려가 또 가시화되면서 이 주가가 한 번 더 급등세를 보여가지고요. 유월 그 십구일 기준 해가지고 그 주에 주가가 이백사십삼 점 팔팔 달러 신고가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유월 십구일 날에는 신고가 근처인 이백사십삼 점 사팔 달러에 마감했는데요. 이 종가는 결국 작년 말 기준에서 약 이백오십팔 퍼센트, 약 두 배 반 급등한 그런 수치입니다.
오. 근데 정확히 단순히 이제 많이 사용한다를 넘어서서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요?
네. 음, 음, 네.
코로나십구가 저희 그 일반 그 생활 패턴을 음. 바꿔놓은 것은 그 재택근무죠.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화상회의에 대한 그 온라인 비디오 어플리케이션 뭐 그런 걸로 해서 지금 클라우드 비디오 어, 회의 분야의 가장 선두 기업인 줌 어, 비디오가 상당히 그 각광을 받고 있죠.
네.
일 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해 가지고 약 백육십구 퍼센트 급증했는데 이 급증했던 요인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미국의 그 줌비디오의 그 가입자들이 많은데 그 중에 대표적인 가입자가 십 인 이상의 그 기업 고객들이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같은 경우 그 십 인 이상 기업 고객 수가 약 이십육만 오천사백 곳인데요. 줌비디오에서는 올해 실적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거든요. 그래서 올해 실적이 약 십칠억 팔천 달러에서 약 십팔억 달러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것은 기존 전망치에서 약 두 배 정도 늘어난 케이스입니다.
음.
최대 백 명을 음. 수용할 수 있는 화상회의가 음. 가능합니다. 즉, 그 이야기는 어, 이게 무료로 되니까 더 음.
오.
좋은 거죠. 음. 그리고 줌비디오 주 수입은 그 저 서비스 구독료죠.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우버나 갭, 오라클, 음. 에이치에스비씨, 그리고 차이나텔레콤, 그리고 중국은행 이런 등의 회원사나 그다음에 동영상 회의 음. 또는 기업 전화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그 하나의 어떤 큰 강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국내 기업, 네. 어떤 기업과 음. 견줘볼 수 있을까요?
알서포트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이제 국내 기업 중에서 원격 지원 및 원격 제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로서요.
음.
예, 클라우드 화상회의, 화상회의 서비스가 주요 상품인데요. 이러다 보니까 최근에 재택근무로 인해서 우리나라 증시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이 회사에서 주력 제품은 뭐냐면은 리포트 미팅이라는 그런 그 원격 그 화상회의 시스템인데, 이 원격 화상회의 시스템에서 시장에서 마켓 쉐어 일 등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피씨에 깔지 않고도 웹 브라우저만 갖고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어. 네.
이러다 보니까 현재 우리나라에서 약 한 사천이백 개의 기업이 이 알서포트의 화상회의 이 자료를 이용해서 그 비대면 업무를 실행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재택근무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 알서포트의 그 사용량도 일월에 비해서 사월에 약 한 삼십사 배를 음. 증가했기 때문에 결국엔 알서포트도 그 줌 비디오처럼 매출도 늘어나고 주가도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국내 증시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지난 사월 그 과학기술정보통신부죠. 데이터 네트워크, 그다음에 인공지능. 음. 그러니까 디엔에이죠. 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의 우수 사례로 어, 선정이 되었고, 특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일본에서 상당히 인지도가 높은 음.
음,
기업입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도 원격 솔루션이나 그다음에 클라우드 화상회의 서비스에 대한 그 서비스를 지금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회사의 이 대 주주가 일본의 그 한전하고 똑같죠.
음, 음, 엔티티.
엔티티입니다.
네, 이번에는 줌비디오 커뮤니케이션즈의 리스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줌비디오를 설립한 사람이 중국계 미국인입니다. 음. 이러다 보니까 약간 친중국 성향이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이 있는 와중에 그런 의구심이 정말 기우가 아니다라는 사, 사태가 최근에 발생이 됐는데, 어떤 얘기냐면은 중국 정부에서 중국 정부의 시책과 부정적인 시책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나타내고 있는 뭐 계정, 어카운트를 갖다가 좀 폐쇄하든지 조정해달라라고 요구를 했고, 이걸 갖다가 줌 비디오에서 수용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이제 미국 사람 입장에서는 이 줌 비디오가 그러다 보니까 이 사생활이라든지 언론의 자유를 통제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우려하고 있고 회사 자체 문제를 지금 제기하고 있는 상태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줌 비디오가 최근에 매출하고 주가가 올라갔던 이유는 결국에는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재택근무가 늘어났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코로나십구 사태가 완화되게 되면은 역설적으로 재택근무가 줄어들고 그래서 매출도 감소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일부에서는 지금 말하고 있고요.
네. 네.
근데 마지막으로는 이 재택근무 시장이 되게 활성화됐어요. 많이 커지다 보니까 이 줌비디오 외에 줌비디오보다 더 큰 마이크로소프트의 스카이프라든지 아니면은 이 구글의 미트 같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그 영상 서비스가 업데이트를 한다는 거죠.
네.
음. 만약에 이 시장 자체가 계속 지금처럼 커진다면은 이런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구글 같은 회사들이 대규모 투자를 해서 이 시장 자체가 경쟁력이 치열해지게 되면은 줌비디오 같은 회사한테는 좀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그럼 어떨까요?
일단 전망 자체는 첫 번째, 그 지금 현재 코로나가 저 창궐해서 확산되는 시기에 재택근무로 인해서 엄청난 매출과 그다음에 성장세를 음. 보인 기업이기 때문에 한편으로 어, 치료제나 백신이 개발되어서 정상적인 생활 패턴으로 돌아갔을 때 그때 또 과연 성장할 수 있겠는가, 그 부분에 대한 의구심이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회사 앞으로 저 포스트 코로나, 즉 뉴 노멀 시대에서는 화상회의나 화상 채팅이 어, 일반화되고 음.
뉴노멀 시대. 네.
일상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줌의 성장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줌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즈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싶거나 이 기업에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필살기 해외 투자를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해주세요.